안녕하세요. 풀뿌리농장 석성수입니다. 오늘은 감자밭에 비닐을 씌우는데요. 감자밭 비닐 씌우는 거는 다 똑같은데 오늘은 비닐 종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비닐 종류는 이렇게 배색 비닐이 있고 그 다음에 투명 비닐이 있고 검정 비닐이 있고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비닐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투명 비닐 같은 경우는 초기에 지온을 많이 올려주고 여름에 단점은 여름에 그 가뭄을 많이 타고 풀이 많이 난다고 보면 돼요. 대신에 이제 끝에 수확 시기가 다가왔을 때나 이런 때도 투명 비닐은 그 햇빛을 많이 보기 때문에 흙을 보송보송하게 해줘서 감자가 조금 더 좀 이렇게 팍신거리게 할 수 있다고 할까요? 약간 그런 쪽으로 유리하다고 보면 되고, 검정 비닐은 그 풀이 안 나고 풀이 날 수가 없어요, 검정 비닐은. 근데 대신 단점은 초기에 검정 비닐을 씌움으로 해서 지온이 낮은 상태에서 검정 비닐을 씌워 놓게 되면 지온을 올려주지를 못하고 냉기를 가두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초기 성장에 아마 도움이 많이 안 될 거예요. 그렇지만 풀이 많이 안 나고 또 매주지 않아도 되는 그 장점 때문에, 거기다가 여름에 가뭄을 덜 타는 그런 장점 때문에 검정 비닐을 선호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배색 비닐은 그 두 가지의 장점을 일단 좀 땄다고 할 수가 있는데, 그러니까 이 풀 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좌우측으로 검정 비닐이 있으니까 풀이 안 나고 가뭄도 일부 막아주고, 그 다음에 초기에 가운데 배색 비닐이 그 가운데에 심는 곳, 그 뿌리를 내릴 곳에 그 투명 비닐이 있기 때문에 지온을 그 부분에 올려줘서 초기 성장 그 뿌리를 내리는데 굉장히 도움을 좀 준다고 보면 돼요. 요 장단점을 다 모아놓은 게 요건데, 저 같은 경우는 아직도 전체 투명 비닐을 더 선호합니다. 물론 풀도 많이 나고 또 가뭄도 많이 타지만, 가뭄을 많이 일단 어느 정도 타게 해서 물 공급을 하더라도 끝에 가서 좀 이렇게 땅이 좀 보송거리면서 감자의 수분을 좀 더 적게, 그 감자가 조금 더 좀 마른 감자를 재배해서 그 팍신거리는 감자를 재배하기 위해서 흰 비닐을 많이 선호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
그리고 두둑과 두둑 간의 간격은 95cm 정도예요. 보통 90cm에서 1m 정도 하는데 저는 95cm 정도로 하고요. 두둑의 높이는 25cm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. 조금 더 높아도 좋지만은 지금 트랙터로 싸기에는 25cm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토질은 약간 그 마사가 많이 섞인 토질이 좋다고 보면 되고요. 일단 감자는 물 빠짐이 좋아야 돼요. 물 빠짐이 좋으면서도 물 공급을 하기가 좋아야 되기 때문에 그 땅을 일단은 선택할 때 첫째 물 빠짐이 좋은가, 그 다음에 물을 공급하기가 좋은가, 이런 조건을 잘 따져 가지고 땅을 선택하셔야 될 거예요. 그리고 심는 시기는 3월 11일, 3월 12일이 최적기로 보고 있고요. 3월 13일 날 비가 일단 잡혀 있기 때문에 중부지방, 그러니까 충북 괴산에서는 12일 이내에 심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, 그 뒤에 심으려면 아마 그 밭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워질 테니까 뭐 그 뒤에 3월 말까지 심어도 6월 달에 하지절에 수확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지만 6월 10일경에 수확을 하기 위해서는 3월 한 11일, 12일경에 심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